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 보철과에 있는 박지만입니다. 저는 임플란트 치료에 있어서 다양한 이제 work, 디지털 워크플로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어, 구강 스캐너나 다른 다양한 이제 입력 장비를 통해서 얻은 데이터를 어, 이렇게 다양한 이제 치과, 어, 치과 의료기기 제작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retrofit crown도 뭐 정말 정, 정밀하게 조정 필요 없이 잘 만들고 활용하고 있고요. 이, 뭐 크라운 뭐 적합도 보면은 임상에서 아주 어, 쓰기 편한 그런 적합, 어, 정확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수술 영역에서도 이렇게 자가치아 이식하는데 어, 수술 계획을 하고 어, 이렇게 프린트한 치아를 가지고 이제 환자분의 어, 치아 자가 생착률을 높이는 그런 술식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임플란트 위치가 잘못됐을 때 뭐 위치를 바꾸는 그런 수술을 할 때도 이렇게 임플란트 어, 계획과 그리고 프린팅된 그런 Patient Specific Instrument 하죠. 피에스아이를 만들어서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어, 학교에서는 이렇게 어, 학생 교육에서 구강 스캐너 그리고 어, 캐드 그리고 임플 그 쓰리디 프린팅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 자기 얼굴을 가지고 어, 데이터 변형을 시켜서 네, 캐드 작업하는 그런 연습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막 이번 주에 실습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이 학년 어, 수업할 때 보시면은 어, 이제 캐드 작업을 통해서 이제 저희가 어, 브릿지 디자인을 하고, 그리고 어, 여기 아래쪽에는 일 학년입니다. 일 학년이 치아 형태학을 이렇게 어, 캐드 작업으로 wax-up 대신 이렇게 치아 디자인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고, 사 학년들도 이렇게 자기 치아, 자기 환자 치아를 이렇게 미리 쓰리디 프린팅해서 실제 본인의 치아에서 실제 prep 하듯이 연습을 하고 실전에 들어가는 그런, 어, 연습도 하고 있습니다. 자, 본론에 들어가서 이제 임플란트인데요. 임플란트는 이제 디지털 개념이 어, 도입된 것은 어, 이천십이 년도입니다. 여기서 어, 다양한 구강 스캐너와 이제 강의들, 전시 이런 것도 있었고요. 여기서 제가 이제 관찰한 이제 세 가, 네 가지 어, 트렌드는 구강 스캐너와 custom abutment, 그리고 가이드 수술과 어, customized membrane입니다. 오늘 이제 강의에서 말씀드릴 내용을 이제 순, 이렇게 마인드 맵으로 정리해 봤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주황색으로 표시된 것이 이제 그 new trend 중에 어, 들이 이제 들어있는 거고요. 오늘 이제 임플란트 플래닝과 어, 그리고 placement, bone graft, 그리고 수복물의 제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임플란트 계획입니다. 임플란트 계획은 이제 가이드 수술을 하기 위해서 이제 디자인하는 거죠. 스마일 디자인도 포함이 되겠고, 그 다음에 그거를 만들어서 이제 가이드를 출력하고, 그리고 임시치아를 만듭니다. 임시치아는 이제 티타늄 베이스 그리고 custom abutment 이런 걸 제작하는데 사용됩니다. 일단 시작은 이런 거죠. 씨티 스텐트를 하고, 뭐 씨티를 찍기 위해서 스텐트를 만든다. 그럴 때는 이제 씨티 스텐트를 이런 방법으로 하게 됩니다. 보시면은 이제 캐드 디자인을 통해서 이렇게 어, 손쉽게, 예전에는 이렇게 wax-up하고 이를 막 몰드를 만들어서 했는데 손쉽게 쓰리디 프린팅해서 이렇게 수술용 가이드, 어, 씨티 스텐트 제작이 쉽게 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레지던트 교육에서 이런 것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분의 어, 다양한 이제 하악 운동, 어, 안면 모습 이런 것을 이제 교합기에 올려서 이제 치료 계획을 세우고요. 이제 요거를 가지고 이제 임시치아를 제작합니다. 뭐 발치하고 이제 임플란트 심기 전에 준비하기 위해서 이런 쓰리디 프린팅된 구강 스캔한 것을 프린트하고 거기서 이제 임시틀니 만들 수 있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발치할 치아 이제 당일에 이제 이렇게 스캔하고 어, 형태를 어, 모, 디지털 상에서 이제 사, 모형 삭제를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저희가 이제 이런 프린트한 모형에다가 이제 임시치아, 임시틀니를 만들 수 있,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플란트 플래닝인데요. 저희가 플래닝 소프트웨어는 아주 치과용에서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임플란트 스튜디오뿐만 아니고 어, 저희 스트라우만에서 이제 Core Diagnostics 뭐 이런 소프트웨어도 이제 임플란트 소프트웨어가 어, 플래닝하는데 아주 큰 도움을 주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보겠습니다. 이런 환자에서 임플란트 위치 계획을 세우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강 스캔 데이터입니다. 구강 스캔을 해가지고 이렇게 어, 확인을 어, 이제 치아 형태 색깔이 보이고 있죠. 그래서 구강 스캔한 데이터로 가이드를 만들 때는 이제 올 위에 그림처럼 어, 보시면 요 위에 갭이 상당히 많이 어, 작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모형 스캐너에서 이렇게 스캔한 것들은 갭이 생각보다는 더 큽니다. 거기에 비해서 어, 아주 딱 맞는 그런 가이드를 제작해서 활용하게 된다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렇게 어, 모두 어, 구강 스캐너로 만든 어, 데이터들은 어, 이렇게 가이드의 적합도가 상당히 우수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미리 이제 맞춤형 지대주와 그리고 임시치아를 준비하고 얘를 이제 수술 가이드를 끼고 이제 수술을 하면 그걸 그대로 이제 미리 어, 준비한 어, custom abutment하고 어, 임시치아를 어, 당일날 껴주게 되는 것이죠. 보시면은 이제 저, 당일날 immediate로도 쉽게 할 수 있고요.
뭐 이제 그걸 이제 풀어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이렇게 준비가 좀 덜 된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쉘 크라운을 준비합니다. 그래서 수술을 가이드로 하고 여기다 이제 어, temporary 실린더를 낀 상태로 이제 이런 relining을 해서 이제 임시치아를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어, 그거 할 때 제가 이제 티슈에 이제 모노머 같은 게 들어가면 위해하니까 이런 이제 치근형 껍데기 같은 걸 만들어서 보호를 하기도 합니다. 이제 어금니 이런 데 시도를 해봤고, 그 다음에 또 하는 건 이제 수술 후에 그런 어, 안 좋은 재료들을 이제 어, 잇몸에 이렇게 흘려 넣게, 그러니까 제가 이제 수술한 그 직후 어, scan body를 연결하고 스캔을 뜹니다. 구강 스캔을 하고 거기서 저희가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미러링을 하든 어떻게 해서 티타늄 링크라는 어, 그런 티타늄 베이스에다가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디자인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상부에 임시치아를 프린트할 수 있게 되겠고요. 프린트한 거를 이제 티타늄 베이스에 붙여서 이제 그냥 뭐 이렇게 레진 작업하지 않고 바로 이제 당일날 끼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디자인을 이제 구강 스캔 데이터로 하고 아주 정밀한 이제 가이드를 제작해서 수술을 합니다. 플랩을 열어서 확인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미리 준비한 그런 임시치아를 그대로 당일날 어, 동시에 이제 이렇게 abutment를 끼고 임시치아를 낍니다. 아주 정밀하게 맞는 가이드를 이용하면 요것들이 이제 어, 미세 조정이 필요 없는 정도로 잘 맞는 경우가 어, 오십 대 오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임플란트 식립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플란트 식립은 이제 뭐 freehand로 하는 수술도 있겠지만 템플릿 가이드 수술이 있겠고요. 두 번째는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 수술과 로봇 수술이 있습니다. 예, 다시 보면은 어, 가이드 지금 가운데 있는 거 요즘 많이 하고 있죠. 근데 이제 조금 더 나아가면은 이제 내비게이션과 로봇 수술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소, 수술 소개해드리면 이렇게 환자분의 구강과 handpiece의 그 삼 차원적인 위치가 실시간 tracking이 되면서 가, 이제 계획한 대로 수술이 되는 것입니다.
Drill length. And then we're gonna come right to the mouth. You can see we're not looking at the patient. You're actually looking right here. So this site was already done. Now you can see I'm just gonna stick
로봇 수술 이렇게 중국에서도 이제 소개가 됐고, 그 다음에 미국에서도 이렇게 요미 로봇이라는 로봇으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병원에서 이제 정부 과제로 개발하고 있는데 어, 상당히 이제 재현성이 우수하고요. 이제 플래닝한 그런 그 위치에 임플란트를 들, 어, handpiece를 위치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new trend를 말씀드리면 이제 티탄 자기 치아를 복제해서 어, 쓰리디 프린팅을 티타늄으로 하고 얘를 식립하는 그런 개념도 있고, 저희 역시 이런 어, 환자 맞춤형 어, 임플란트 개발 이런 데 참여하고 있, 있는데 어, 조금만 더 기다리면 이런 환, 어, 임플란트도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골 재생인데요. Bone graft가 필요한 경우에 patient specific membrane을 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티타늄을 할 수도 있고 bioprinting에서 피씨엘 재료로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CT 데이터를 이제 쓰리디 segmentation 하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제 모델링을 해서 제작하고, 요거를 디자인이 끝나면 이제 쓰리디 printing을 하게 되겠습니다. 다양한 이제 데이터를 획득해서 작업을 하게 되겠고요. 요 이제 사, 과정에 보시면 이제 일 번에서 삼 번, 일 번에서 삼 번 과정이 이제 어, 씨티에서 이제 이런 이제 membrane을 만드는 과정이고요. 이 다시 일 과정은 아까 임플란트 planning에 대해서 소프트웨어 개발, 활용하는 걸 말씀드렸고, 조금 이따가 smile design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일에서 삼 가는 거 보면은 씨티에서 이렇게 STL 파일을 추출을 하게 되고, 그거 위에서 이제 장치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디자인을 하게 되, 모델링을 하게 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모델링이 끝나면 이제 쓰리디 printing해서 환자분께 이제 임플란트가 동시 식립하는 경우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이제 segmentation과 모델링을 해가지고 환자 맞춤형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저희 병원에 정의영 교수님하고 같이 수술했던 그런 케이스가 되겠고요. 환자 맞춤형 membrane 이렇게 티타늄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렇게 피씨엘이라는 bio printing material 가지고도 할 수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임플란트를 이제 식립하는데 티타늄 mesh, Ti mesh하고 어 비교했을 때 골 어 접촉률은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식약처 인허가가 돼 있는 그런 품목으로 돼 있는 그런 소재를 가지고 어 저희가 GMP 기관에서 어 인증받은 기관에서 출력해서 씁니다. 그래서 쓰리디 segmentation과 어 쓰리디 모델링을 통해서 디자인을 하고, 요거를 이제 환자 맞춤형으로 이제 printing이 되면, bio printing이 되면 저희 차재국 교수님하고도 했, 했는데 이렇게 임플란트 수술에 활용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수술이 끝나고 이제 보철 과정이 되겠습니다. 어, 디지털 인상을 이제 scan body를 쓰느냐 아니면 맞춤형 지대주를 어, 그대로 abutment 레벨이죠. 그렇게 인상을 뜨느냐 그런 차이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캐드는 어, smile design에서 도움을 얻을 수 있고, 하악의 tracking, mandibular movement를 tracking해서 이제 활용을 하면 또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CAM 과정으로 이제 abutment 상부 크라운을 만들고 프린트를 해서 이렇게 이제 어, 보험의 경우는 metal 쓰리디 printing도 할 수가 있겠고, 지르코니아 printing도 앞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잇몸 안쪽의 형태를 스캔하고 그 다음에 scan body를 스캔을 하면 데이터가 얻어지고요. 이런 케이스에서 보시면 이제 이런 데이터가 얻어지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제 abutment, 지르코니아 크라운, 그리고 모델 이렇게 세 가지가 출, 어, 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고 이제 가상교합기에 이런 걸 집어넣으면 이 환자분의 어, 교합 양상이 이렇게 어떤 group function인지 아니면 canine guidance인지 그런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 그 결과를 이렇게 가상교합기에서 어, 측방압이 가해지는 부분을 interference를 이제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부분을 저희가 이제 캐드상에서 어, 최소로 어, 접촉 면적이 일어나도록 이렇게 편집을 할 수가 있는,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어, 측방압이 많이 가해지는 않는 그런 보철물을 제작해서 딜리버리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 하려면은 이제 scan body에 대한 그런 어, 라이브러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요, 그거 하기 위해서 이렇게 fixture, screw, connector 뭐 이런 것에 대한 이제 도면이 있어야 되고요. 그런 도면을 가지고 어, scan body를 디자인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조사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scan body를 이용해서 구강 내에서 스캔을 하게 되겠고, 아니면은 이제 저희가 이제 러버 인상을 뜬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러버 인상을 scan body를 연결하고 어, 이렇게 어, 석고 모델, 어, 그래서 석고 모델 상에서 scan body를 꽂고 어, 데스크탑 스캐너로 스캔하면 이제 그, 그 뒤로는 이제 똑같은 과정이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환자분과 구강 스캔인 경우는 이제 기공소와 이렇게 의사소통을 편하게 할 수가 있게 되고, 뭐 이렇게 그 기공소나 아니면 다른 치과의사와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이제 링크를 주면은 그 링크에서 어, 스마트폰 상에서도 쉽게 이렇게 불러서 구강 스캔 데이터를 열어서 토의를 할 수 있습니다. 구강 스캔 상당히 쉽게 되고 무치악도 될 정도로 아주 어, 성능은 우수해졌습니다. 여기에 이제 다양한 스캐너들이 있고요. 스트라우만에서도 이제 Virtual Vivo라는 어, 스캐너가 있는데 이 스캐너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듣기로는 이제 어, 여름 이후에 어, 여름 이후에 제가 디지털 솔루션들을 대거 이제 한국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Virtual Vivo라는 intraoral 스캐너, 그리고 CoDiagnostiX X라는 이제 임플란트 디자인 어, 소프트웨어, 그리고 밀링 머신 뭐 이런 다양한 솔루션들이 어, 소개될 예정이니까 저희 상당히 기대되고요. 어, 이 그 Virtual Vivo라는 스캐너는 어, handpiece 정도 사이즈로 아주 작고 handy해서 제가 스캔하기에 아마 많이 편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Chairside 캐드, 구강 스캔한 데이터를 이렇게 어, 아주 간단한 크라운 디자인할 정도로 아주 간단한 캐드, 쉬운 캐드, 아니면은 웹 브라우저에서 이렇게 띄우면 이제 캐드 디자인을 할 수 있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데이터를 보내면 어, 외부에서 이렇게, 이렇게 디자인해서 넘긴다든지 그런 것이 가능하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scan body 스캔한 데이터로 이렇게 모델과 abutment와 상부 크라운 이렇게 이제 디자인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개념은 이겁니다. 이제 abutment 수술 후에, 수술 직후에 저희가 어, abutment를 끼고 immediate로 수, 임플란트를 이제 tempo를 끼는 거죠. 그 상태의 이제 보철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임플란트 계획 소프트웨어에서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아주 정확한 가이드를 이용해서 수술을 했기 때문에 제가 미리 제작한 그 tempo를 어, 임, 임시치아를 이렇게 어, 당일날 이렇게 껴드릴 수가 있게 되겠고요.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제 이 환자분이 이제 두 달, 석 달 동안 이제 임시치아 상태로 이제 잘 안착이 됐다. 그러면은 그 상태를 저희가 이제 abutment를 이제 빼지 않고요. 그 상태에서 저희가 스캔을 합니다. 물론 이제 얘를 장착하는 수술 직후에 장착하는 날 abutment는 물론 스캔을 다 해놓고요. 그 스캔 데이터를 다 가지고 있으면은 이런 식입니다. 이제 저희가 tempo를 빼고 그 abutment 상을 제가 스캐너로 이제 스캔을 하면 이렇게 자동으로 이제 abutment 레벨로 스캔이 됩니다. 얘는 이제 라이브러리가 딱 불러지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저희가 잇몸이 그동안에 자라 올라와서 sub, sub gingival margin이다 했을 때도 마찬가지 그냥 쉽게 마진이 뚜렷하게 어, 스캔이 되고요. 이렇게 어, 최종 보철물을 어, 정확하게 제작해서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이제 방법으로 abutment 레벨 인상이 되고요. 다른 케이스 보시면 이렇게 임시치아를 빼고 그 상태, abutment를 빼지 않고요. 그 상태로 스캔을 하면 어, 정밀한 어, 인상이 얻어져서 최종 보철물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스마일 디자인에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런 과정으로 이제 데이터를 어, 가지고 있으면은 어, 저희도 클리닉을 하고 있는데 어, 이런 얼굴 스캔을 데이터를 가지고 어, 스마일 디자인을 해서 임플란트 계획에 많은 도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 이제 진료실에서 이런 과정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어, 이렇게 환자분의 어, 안모에 대해서 사, 어, 디자인을 하고 그 디자인을 같이 돌려보면서 어, 이제 환자분과 상의해서 환자분이 동의하는 그런 이제 보철물을 어, 디자인을 하게 되겠습니다. 어, 이 차원 그리고 삼 차원 이제 스마일 디자인해서 어, 하게 되고요. 그런 과정을 하기 위해서 이제 얼굴 스캔 어, 쉽게 아주 스마트폰 같은 아주 저희가 갖고 있는 장비로도 쉽게 얼굴 스캔이 되고요. 그래서 얘를 이제 이런 특별한 지그, 저희가 개발한 지그를 이용해서 이제 얼굴을 합칩니다. 이렇게 얼굴을 합치게 되면 어, 시-, 임플란트 계획 그리고 최종 보철물 뭐 이런 계획에 아주 요긴하게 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환자분을 이제 얼굴 데이터와 같이 해서 어, 수술도 하고 이제 최종 보철물도 이제 환자분의 어, 이목구비에 잘 맞는 안모, 그 입술 lip contour 이런 것에 맞는 그런 보철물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환자분과의 의사소통이 아주 극대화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교합 장비인데요. 이렇게 이런 장비를 이용하면 어, 하악 운동이 트래킹이 되고 얘를 캐드상에서 이렇게 추적해서 어, 보철 제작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쉽게는 이렇게 뭐 구강 스캐너에서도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구강 스캐너 이렇게 물고 턱, 턱을 움직이면 그게 실시간으로 녹화가 되고 그 데이터를 불러들이면 이게 움직임이 저장돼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제 측방 운동이 최소화되는 그런 보철물을 제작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캠해서 쓰리디 프린팅해서 밀링해서 한 그런 보철물이 상당히 적합도 우수하고 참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임플란트, 저희 보험 임플란트 많이 합니다. 보험 임플란트는 이제 메탈 크라운 해야 되죠. 메탈 크라운 할 때 이런 이제 메탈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하면은 보험 크라운도 쉽게 이제 디지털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구강 내 이제 메탈 보험 임플란트도 이제 디지털 워크플로우를 통해서 이제 완성해서 장착을 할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지르코니아, 지르코니아 쓰리디 프린팅 기술이 지금 이제 확립이 돼 가고 있고, 저희 국내에서도 어, 국내에서 개발이 돼서 어, 지금 이제 현재 이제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이용해서 어, 지르코니아도 이제 밀링해서 sintering 하는 것뿐만 아니고 프린트해서 하면은 훨씬 더 또 어, 새로운 그런 방법이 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디지털 워크플로우, 임플란트에서 디지털 워크플로우가 다양하게 있는 것을 어, 보-, 아실 수가 있겠고, 뭐 플래닝, 그리고 수술, 어, bone graft, 그리고, 그리고 수복 영역에까지 모든 영역에 걸쳐서 다양한 디지털 워크플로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하려면은, 어, 저희가 이제 디자인 소프트웨어를 잘 활용해서, 어, 다양하게 멀티 소스의 데이터를 활용하고 그걸 이제 정밀하게 정합해서, 어, 이제 이용하게 된다면 저희가, 어, 좋은 그런 임플란트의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이제 디지털, 어, 치과를 이제, 어, 개척한 이런 모르만 교수님의 뭐 퇴임 연설에서도 마찬가지, 현재, 어, 이제 그동안 개발에 대해서 아주 그, 그런 노력이 기울어졌지만 현재는, 어, 임플란트뿐만 아니고 디지털 기술이 지금 이제 치과에서 쓰기에 충분한 그런 완성 단계에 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좀, 어, 활용해서 재미를 느끼면서 그리고 환자를 이롭게 하는 그런 술식을 하면 좋겠다. 그런 추천이 있었습니다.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